자, 포토타임 전에 먼저 기자님들께 인사를 부탁을 드릴까요?
어, 네, 안녕하세요. 인사드리겠습니다. 가수 정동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무려 삼 년 사 개월 만에 정규 앨범으로 컴백입니다.
네네.
오랜 시간 또 기다려왔을 텐데 기분이 어떠세요?
어, 삼 년 만에 또 인사드리는 정규 앨범이라서 준비도 굉장히 많이 했고요.
음, 음.
어, 그만큼 설레기도 하지만 어, 활동을 앞두고 좀 많이 떨리기도 합니다. 오늘 다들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 떨림과 설렘을 먼저 포토타임으로 인사를 드려볼까 합니다. 중앙에서 어, 좌측부터 오늘 포토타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키다리의 선물로 중앙 우측 순으로 자연스럽게 포토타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중앙 가운데 한번 바라봐 주실까요? 좋습니다. 함께 바라봐 주시죠. 키다리의 선물이라는 앨범 타이틀명에 총 열한 곡이 수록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타이틀곡 제목이 보니까 흥입니다. 흥을 좀 표현할 수 있는 포인트 포즈를 좀 보여주실까요? 흥. 좋습니다. 어, 흥이, 어, 이게 포인트 포즈군요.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이어서 중앙 가운데 하나, 둘, 셋. 마지막 오른쪽 바라보시면서 하나, 둘, 셋 합니다. 하이 큐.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곡이 꽃등이더라고요. 꽃등. 꽃등은 이제 잔잔한 곡으로 알고 있는데 왼쪽부터 그래서 제가 꽃을 준비를 했습니다. 좀 들고 좌측 기자님부터 이렇게 포즈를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더블 타이틀곡 좋습니다. 키다리의 선물 두 번째 곡 잠시 뒤에 들려드릴 예정인데요. 꽃등이란 곡입니다. 이어서 오른쪽 기자님도 둘, 셋. 왼쪽 기자님 바라보시고 꽃등이니까 어, 좀 등을 좀 뒤돌았다가 이렇게 돌면서 꽃등이니까 어, 이게 별로 연관 없을 것 같기도 한데 네, 왼쪽 딱 돌면서 포즈 한번 부탁을 드릴까요? 왼쪽부터 돌면서 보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큐! 좋습니다. 아, 이어서 중앙 가운데 갑니다. 아이 큐! 도세요. 자, 꽃등입니다. 등꽃, 꽃등, 꽃등입니다. 자, 오른쪽 기자님도 한번 뒤돌았다가 가겠습니다. 자, 하이 큐! 좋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자, 꽃은 저 주시고요. 이제 우주 총동원을 위해서 우리 사랑의 하트 분의 사랑을 마음껏, 특히 정규 이 집은 우리 팬 여러분들을 위한 사랑이 가득 들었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가운데, 중앙, 오른쪽 순으로 우리 팬 여러분들을 위한 사랑의 하트를 좀 마음껏 선보여 주시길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어, 머리 위로 하트, 손가락 하트, 또 손 하트 다양하게 또 하트를 보내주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제 포토로 인사드렸으니까 무대로 인사를 드려야겠죠. 무대 준비를 위해 잠깐 퇴장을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토타임.